지금 이거 <clears throat> 마라탕도 사왔고요. 편의점에서 우유도 사왔습니다.
너는 굉장히 그 지적인 글을 쓰는 사람이었어.
갑자기 부담스럽네요. 전 이제 <laughs> 방송 쪽에서 자리 좀 <laughs> 잡아가지고.
사기 사기.
예.
나중에 이제 궁형을 당해서 이제 거저. 예? 아니요. 놀이동산 야간 개장할 때 매일 간다는 소문이 있었어요. 아무튼.
그러신 여자.
근데 이 마녀 사냥의 마녀가 어. 자.
야, 얘 나랑 완전 친한 친구. 중학교 때 우정반지도 같이 한 사이야.
에이, 커플링 아니야?
내가 여자와 남자가 진짜 진정한 친구가 될 수 있느냐 이런 고민에 빠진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어떤 여자분을 만나 네.
어색해서.
아, 진짜 이게 방송만 아니. 김밥은 양념 부분만 쪽 먹고 밥만 주고요. 진짜 제 속도 모르고 오늘도 여친은 그럽니다. 어? 조심밥만 먹고.
이거는 아, 비타민이에요.
이기적이에요. 아니, 좀 말을 하면
멀티 비타민이라고 써있네요.
그냥, 그냥 헤어져요. 속으로 이런 생각.
이거는 선물 받은 거여가지고
아, 진짜? 울컥했어 지금. 음식 가지고 장난치면 안 되는 진짜 못되는
요새 건강을 좀 생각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생각만 해요.
어떤 물론 뭐 정치색, 뭐 사형제도 천만에 대해서 그렇게 싸우는 남녀들이.
비타민.
좀 다르겠지만 모든 사람에서는 그 사이가 끝나버리면 친구 한 명 잃었다고 정말 똑같이 생각해요.
네.
솔직히 이성 관계
잠깐 이렇게 사귀었던 그런 분. 아니 그냥 일반 사람인데 갑자기
헤어졌으면 나중에 만났을 때 오 친구 뭐 혹은 잘 지내는가?
이런 대사를 친다는 거예요. 이 말을 할 게 얼마나 많은 게.
아니 그러니까 머리
어, 진짜 재수없어요.
그 호주가 청정 지역인데 왜 호주 쓰레기라고 그러더라고요.
호주 쓰레기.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안 먹, 꼴보기 싫으니까 그 환장 거기 하기 쉽지 않다니까 막 오히려 그런 것도 막 좀 단어 해주고 싶은 거예요.
예쁜 신입들도 소 닭 보듯 하고요. 참 그런 호돌이가 듬직하긴 했죠.
기분 나빠하는데 야 자기 너도 세컨 길 까불고 있다. 이년아 너도 똑같아.
이년아? 세컨?
아무래도 더 보고 있으면 안 되겠다 싶.
오빠 이 년 사귄 애인 있는 거 몰랐지 뭐. 지겨워 죽겠는데 그 여자 물주라서 만난다 그래. 삼십 년 묵은 늙은 여 불러와. 대리하기 뭐. 애 사자 되면 하면 될 거 아니야.
문신이 도드라져요. 자, 근데 잡록이네요.
음.
제 라디오에서 할 수 있는 제 최고의
있거든요. 먹는 자리에서 너무 사지 말라고. 그러니까
어디에 먹었어?
회의실, 회의실. 제일 좋은 거 야외 테라스. 야경이 쫙 펼쳐지면서 그
네, 시켜드리겠습니다.
치킨하고 맥주 저희가 사드릴게요.
정말 괜찮은 남자 만나면 재밌게 놀 거예요 오늘?
해줄까요?
거리에서 해주고 우선 잘 자요부터 시작하고.
아, 저희가 지금 방송해야 되니까 어, 치킨하고 맥주 저희가 싸드릴게요.
잘 자요.
잘 잤니?
진짜 이런 걸
진짜 핫 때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나는 원래 밭에 올 때 별로 안 사서 그냥 와. 왜냐면 일하다가 술 먹으면 배고픈지 잘 몰라.
내 진짜 잘하.
참외도 있는데? 어, 참외 없어요?
참외 없어요? 어, 이것저것 다 심으셨어. 아유, 집순이 참외 엄청 좋아하는데. 아버님 이거 청양고추 아니에요?
야, 아버지 고추 좀 이거 빨간 게 따로 가서 가져가도 되죠? 가져가.
사람이야.
여기 아버님 지적도 안 하고 어차피 죽게 돼 있어. 아, 진짜요? 그래서 누군가는 아니 혹은 어떤가는 뽑아줬어야 돼.
보니까 일단 확실하게 잘 챙기네요.
양파가 왜 여기 있을까요 지금?
이거 김치볶음밥에 치즈 올려서 아점이 아니라 이제 늦은 점심을 먹으려고요. 이게 곤약볶음밥인데 맛이 좀 약간 많이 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신맛을 도와줄 치즈가 필요해요.
예. 어, 근데
이게 옷 어디서 산 거예요?
갖다 드렸죠.
제가 이런 옷이 있을 리가 있나.
예.
아, 다른 티비 프로그램 녹화 연습하다가 그걸 읽으면서 상상도 한번 해봤어요.
우리 결혼했어요. 지금 제 와이프가 피디인데.
아 진짜?
예.
맞아. 홍수가 혹시 누구시냐고 연락 왔어요.
그렇죠. 그냥 못해가지고 좀 편하게 살아가는.
따라가느라고.
아니 근데 시청자 여러분이 어 진짜 샘은 빠진 거야? 어 지난번에 뭐 다쳐서 조정치 씨가 한 번 한 적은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 이런 게 나가야지 샘 해밍턴이 좀 비호감이 될 수 있어요.
난리 났대요. 너무 재밌고 꼭 마녀사냥 무조건 봐야 된다고. 요즘 방송에서 이 토크쇼
아이디도 참 궁합천사님께서 주신 사연.
안녕하세요. 스물일곱 이런 겁니다. 만난 지 오 년째인데.
이거는 전.
사람한테는 친절한데 저한테는 무관심하셔서 섭섭하기도 했거든요. 이제 그분을 포함해서 강사들, 수강생 다 같이 동강 진행을 정신을 차리고 보니 저 모텔에 들어있는 거예요. 옷도 그대로 입은 채로요. 근데 잖아요. 그린라이트인가요?
에휴, 에휴, 이 바보 정말.
아, 좀 조절했으면. 아유, 아유, 남자.
서른셋 남자를 부축해가지고 모텔에.
그렇게 쓰는 거면 본인 해봤던 경험 있는 거 아닌가.
이걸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나 아니면은 얘기해봐요.
하는 방식으로 확인하면 안 치니까
치료받아야 돼요.
이 애정과 집착.
꺼지셨어요. 나가서 어. 바로 전 경찰에 전화하면서 욕했어요. 꺼지라고. 너는 팬도 아니고 그냥 정신병자라고. 이게 무슨 팬이야.
음, 음,
괜찮아요.
음, 괜찮아.
오히려 빵지 배틀 하는 거 괜찮아요.
배틀을 한다고?
<laughs>
근데 그냥 뭐가
않아요?
아, 그건 진짜, 아니 진짜.
귀여워. 뭐가 귀여워. 나가.
아, 여자가 그런 게 좋아.
귀엽긴 한데 제 친구들은 진짜 않거든요.
예.
남자친구가 끊이지 않는데 제 친구들은 예쁘기도 하고 성적을 좋은데 제 동생만큼 그렇게 인기도 있지 않고 남자친구도 많이 없고 이런 걸 받았는데요.
오, 축하드립니다.
프로포즈.
네, 프로포즈를 받았는데 저는 사실 제가 먼저 프로포즈를 하고 싶은 마음이 어릴 때부터 있었어요. 특별하게 남자들이 감동할 수 있는 프로포즈를 해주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몰라서요.
사람들 많은 데서 프로포즈 하는 거를 대부분 싫어하거든요, 여자들은.
네.
근데 어, 저렇게 아름다운 여성이 사람들 많은 데서 여성이 먼저 남자에게 프로포즈를 하면 그 남자는 굉장히 행복할 수 있어요.
아, 남자가 그게 그게 기가 사는 거야, 남자가. 와.
큰 소리로 여성이 먼저. 여러분 여기 좀 보세요.
진짜 예쁩니다. 연예인이면 누구 닮았어요? 수지 조금 닮았고요.
뭐라고요?
이거는 학원 끝나고
나 스물아홉, 스물아홉이면 수지.
사온 거예요. 뭐냐면
안 그렇겠지. 그런 거는 내가 가서 뺏어야지.
참치 주먹밥?
깐수지 씨랑 연락 잘 돼요?
아, 예, 예. 네, 얼마나 힘든데.
예.
되게 힘들어하세요. 끝나고 막 계속 막 구역, 구역질 나고.
뭐 피토하고 그래요. 그 저랑 이제 관심사 같으니까 같이 뭐 어디 뭐 토론회도 나가고 뭐 하고 막 이제 이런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예.
그럼 평소 나의 어떤 그런 이미
유치원 선생님인 경우가 되게 많고.
아, 그런 사람 그때 병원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그래서 이제 선호한다라고
되게 잘했어요. 그 우리는 학생들 개인적으로 무언보다도 서투른 잘 나오고 어, 열심히 했구나. 내가 고생했다고 말해주고.
지금 카페에 가려다가 택배가 와가지고 이거 뜯고 카페 가려고요. 티. 티가 되게 이쁘게 생겼어요. 보이세요? 진짜 이쁘지 않아요?
여보세요? 네, 맞아요. 네네. 아, 네, 근데 제가 감사합니다.